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전해줬어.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호주 시드니고요. 지금 한겨울이지만 날씨는 아주 봄봄봄 하는 날씨를 어, 경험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새로운 책을 소개하여 드리려고 왔습니다. 임대표의 책잇아웃은요, 어, 여러분들에게 책을 소개하는 북튜버, 호주 북튜버 채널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책은, 자, 보시면 화면에 나오죠? 장사의 신, 나는 장사의 신이다. 와, 삼천만 원 창업 자본으로 이백억을 매각한 치킨 프랜차이즈 성공 신화, 폐점률 영 퍼센트의 인물 해가지고 오늘 윤, 아, 죄송합니다. 은현장이죠. 은현장 대표, 뭐 지금 대표라고 해야 되나? 작가, 어쨌든 은현장 대표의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와, 요즘 뭐 한국도 그렇고 호주도 그렇고 먹고 살기 힘들고 경제도 어려운데, 아, 뭔가 좀 새로운 것들을 한번 시작해 볼까? 나도 장사를 해볼까? 라고 생각하는 분이라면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재밌는 것은 이 은현장 대표가 트리플 에이라고 돼요. 에이에이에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극소심한 사람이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장사를 시작하면서 성격도 바뀌고 또 그렇게 바뀌어진 성, 어, 성격으로 또 장사가 잘 되었다라는 얘기도 숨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책을 한번 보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장사의 신이다. 일단 돈을 진짜 많이 벌어봐라. 세상이 달라진다. 뭐 진짜 많이 번다는 개념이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뭐 이분은 지금 몇백억을 벌었다고 하니까 한번 봅시다. 자, 떠오름 출판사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에 나왔습니다. 총 세 권의 책들이 나왔고요. 작가 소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가난했던 어린 시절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목표 하나로 중학생 시절부터 신문과 우유 배달을 시작했다. 고등학생 때 품은 장사에 대한 꿈을 이루고자 중국집과 피자 헛, 칼국수집 등의 현장에서 일했다. 군대를 마친 후 이천육 년 곱창집을 열면서 장사의 첫발을 들여놓았다. 장사를 하면서 투잡, 쓰리잡을 병행하며 사업에 대한 꿈을 키워나갔다. 이후 본격적으로 브랜드 사업을 시작하여 오븐구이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 한통치킨 개인 브랜드, 아, 치킨 팩토리 개인 브랜드, 바베큐 치킨집 개인 브랜드를 창업하면서 큰 매출을 올렸다. 이천십사 년 후라이드 참잘하는 집 브랜드를 런칭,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레드오션 치킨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면서 고객들에게 사랑받는 치킨 브랜드로 어, 입지를 구축했다. 아, 책을 갖다가 쭉 보다 보니까요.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백종원의 장사 이야기, 이 백종원 대표가 하는 한식과 여러 종류 프랜차이즈와 약간의 비슷한 형식이 있으면서 또 접근 방법도 좀 다른, 약간 이게 좀 독특한, 하지만 공통점은 둘 다 처음부터 요리를 했던 사람은 아니었다. 이 가장 큰 공통점을 제가 책을 두 권을 보면서 느낀 건데요. 군대에서 두 사람 다 백종원 대표나 은현장 대표나 군대에서 취사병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내가 요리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의 결단을 했다는 겁니다. 야, 군대가 사람을 진짜 새롭게 바꿔놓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 어, 폐점률 영 퍼센트, 치킨 프랜차이즈를 성공적으로 일군 후 건강의 문제로 이백 원에, 이백 원, 아, 죄송합니다. 이백억 원에, <laughs> 이백억 원에 매각했다. 현재는 삼십만 유튜브 채널 장사의 신. 저도 이 장사의 신을 보고 이 책에 관심이 생긴 거거든요. 장사의 신을 운영하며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어렵고 힘든 자영업자들에게 무료로 컨설팅을 해주고 컨설팅을 해주는 가게마다 대박을 터뜨리며 장사의 신으로 불린다. 직접 돈을 거는, 버는 것보다 남들을 도와줬을 때 더욱 뿌듯함을 느끼면서 앞으로도 어렵고 힘든 가게 사장님들을 돕는 일에 힘쓰고자 애쓰고 있다. 본인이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방 한 칸에 이제 네 식구 같이 살면서 아버님은 얼음을 파는 일을 하고 어머님 옷수선을 했는데 뭐 갑질이죠. 뭐 돈도 잘 안 주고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갑질하는 걸 어렸을 때부터 보면서 야, 나는 돈을 벌어서 좀 이렇게 갑질을 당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어, 짜장면 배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차근차근 차근차근히 요식업 관련 분야에서 알바를 통한 어떤 삶의 노하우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경험들을 통해서 이 장사를 일궈갔습니다. 자, 책 속의 내용을 또 좀 읽어드릴게요. 책 속의 내용은 알라딘과 네이버를 참조했습니다. 장사의 요령 같은 것은 없다. 마케팅을 잘하는 것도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는 것도 장사를 잘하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과 간절함이다. 고객을 대하는 진심은 통하고 간절함은 성공의 요인이 된다. 책에서 끊임없이 얘기하는 게 이 부분을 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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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도를 엄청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책의 저자는 어, 저자 은현장은 장사의 신으로 불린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돈을 많이 벌겠다는 목표로 중국집과 피자집, 그 다음에 칼국집을 어, 배달일을 시작하면서 전국 이백 개의 매장에 프렌, 어, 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치킨 프랜차이즈를 창업했다. 그가 레드오션인 치킨 시장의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며 고객들의 사랑받는 치킨 브랜드로 입지를 구축하고 폐점률 영 퍼센트의 신화를 달성한 방법은 남다르다. 이 책에는 창업 준비부터 가게 운영, 대박 가게를 만드는 비결까지 저자만의 장사 노하우가 담겨있다. 어렵고 전문적인 용어가 아닌 저자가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온몸으로 부딪혀 터득한 비밀을 그의 삶 속엔, 삶 속 이야기에 녹아내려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다. 어, 정말 쉽고 재미있게 넘어가더라고요. 또한 삼십만 유튜브 채널 장사의 신의 운영자인 저자는 어렵고 힘든 자영업자들을 무료로 컨설팅해주면서 컨설팅해주는 가게마다 대박을 터뜨리고 있다. 저자의 명쾌한 솔루션을 부록으로 두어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은 그의 컨설팅을 간접 체험할 수 있으며 유튜브 영상에서 미처 소개하지 못한 그의 장사 철학과 삶의 가치관을 배울 수 있다. 창업을 준비 중이거나 장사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읽어야 할 필독서이다. 정말 쉽게 그리고 차근차근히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잘 설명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번 그 예능 짤에 한번 보니까 어떤 그 연예인이 이 장사를 한번 하고 싶어서 이제 장사의 신을 만나서 컨설팅을 받는 장면이 나왔어요. 근데 그때 장사의 신이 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연예인분들이 장사를 도전하는 것을 자기는 비추한다. 어, 추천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면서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가게에 오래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장사에 올인하는 사람이 장사를 잘하는 거지, 얼굴 사장님으로 그냥 해놓고 직원들 몇 명 쓰고 어떻게 돌리고 자기 뭐 친구들이랑 모여서 뭐 술이나 한잔하는 뭐 어떻게 낭만적 이런 거는 안 된다. 절대 하지 마라. 아주 이렇게 일침을 놓는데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예, 장사는 여러분 아무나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누구도 누구든지 도전을 할 수 있는 거지요. 자, 책에 있는 목차 내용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목차는 크게 일 장과 이 장과 삼 장과 사 장으로 나눠 있고요. 그 각 사, 어, 장마다 특별한 메시지들이 좀 담겨 있어요. 제가 전부 다 읽어드리기는 시간상 좀 걸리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설명란에 꼼꼼하게 넣어두겠습니다. 하지만 몇 개는 좀 읽어드릴게요. 제일 장 장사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다. 부모님은 어, 경제적 여유가 없어서 이 지금 은현장 대표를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해서 좋은 어떤 그런 잡을 잡기를 원했지만 이 대표는 좀, 은현장 대표는 다르게 어, 생각을 했다 하더라고요. 뭐냐면 어쨌든 뭐 취직을 해서 돈을 버는 거, 돈을 번다라는 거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 저런 거 하지 않고 아, 나는 장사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다음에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중국집. 그러다 우연히 어, 부모님과 함께 중국집에 갔는데 여기서 뭐 한 달에 얼마나 벌까 했는데 중국집 사장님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서 한 달에 천만 원을 벌어. 그 당시, 그 당시 평균 한 달에 공무원의 월급이 팔십만 원이었대요.
와우! 그런데 천만 원을 벌어서 뭐 가게세 내고 뭐 직원들 인건비 주고 뭐 주고 뭐 주고 해도 중국집 사장님이 의외로 돈이 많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장사를 해야지라고 고등학교 때부터 마음을 먹었다는 거죠. 그래서 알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비로소 이제 부모님께 인정을 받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이 책에서 이 내용이 있어요. 또 일 장에서 메뉴 개발 억지로 하지 마라. 어, 메뉴 개발 억지로 하지 마라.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신메뉴 개발해서 해도 그걸 알리고 자시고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럴 시간에 기존에 하던 것들 열심히 하고 누군가 누군가가 비슷한 것들에 대해서 만들어서 특별히 대기업이 만들어서 런칭을 하면 그 홍보 효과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해라. 뭘 굳이 그거에 시간과 돈을 쓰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가게 문을 길게 열어요. 길게. 어떤 사람이 장사가 안 된다 그래서 가봤더니 두 시에 열더래요. 두 시에. 그럼 점심 장사는 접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저, 저녁에도 여덟 시, 아홉 시에 문을 닫더래. 그래서 이 사람이 열 시에 오픈을 해가지고 새벽 여섯 시까지 하라고. 아, 난 그렇게 못하겠다고. 아, 그럼 그만하라고. <laughs> 이런 식이더라고요. 어쨌든 길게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저 집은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근데 맛도 좋네. 이렇게 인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또 나왔어요. 이 장에 보니까 장사의 기본을 반드시 지켜라. 대박집과 쪽박집의 차이가 있다. 프랜차이즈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몇 가지 이제 문제를 바, 아, 당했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들이 좀 있어요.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성실해야 된다. 조금 돈을 벌었다고 그때부터 약간 이렇게 뒷짐지고 사장이 뒤로 물러서는 순간 망하게 된다. 뭐 이런 거. 쭉 예역일이 좀 진행됩니다. 삼 장에서는 돈 잘 버는 나만의 노하우 해가지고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겠죠. 최소한 오 년은 버텨라. 아낄 것과 아끼지 말을 것을 구분해라. 그러니까 장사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 사람이 이제 한 달 장사를 어떤 사람이 하고 그렇게 와서 얘기를 했대요. 내가 한 달 장사를 했는데 한 달 동안 남는 게 하나도 없었다. 장사의 장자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죠. 장사는 길게는 일 년을 갖다가 놓고 정산을 하거나 아니면 분기별로 놓고 정산을 하면서 아, 이번에 얼마를 벌었어? 이번에 얼마가 뭐 손실이 있어. 그걸 갖다가 자료로 또 다른 스텝을 가야 된다는 거죠. 그냥 월급쟁이와는 어떤 경제적인 수입과 지출의 구조가 완전히 다르다. 이 얘기를 또 하고 있더라고요. 자, 사 장에는 장사에는 새로운 삶이, 장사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 뭐 얘기하면서 이 프랜차이저를 이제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백억이, 이백억이 통장으로 들어오는 이야기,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에는 이제 책 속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일 장에 있는 내용 중에서 난생 처음 장사를 하기로 결심하다 있는 내용입니다.
내가 할 일을 지금 하느냐 나중으로 미루느냐 결국 내 미래를 결정한다. 부자의 삶은 보통 사람보다 훨씬 자유롭다. 우리가 부자가 되려는 이유는 자유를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부자가 되면 인생에서 큰 제약 없이 자유를 만끽하게 된다. 부자는 자신이 그린 대로 삶을 살 수 있다. 다른 책에서도 이런 얘기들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뭐 부자다, 뭐 경제적 자유다. 근데 맞아요. 부자와 자유의 연관성이 있죠. 근데 이 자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은 하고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을 자유가 있다라는 거죠. 누구나 꿈꾸는 거죠. 에이, 그런데 이게 마음대로 되나요? 마음대로 안 되죠. 그러니까 도전을 해서 그만큼의 노력을 통해서 얻어놔야 되는 거겠죠. 자, 또, 음, 한 달에 제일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한 달에 천만 원 벌던 중국집 사장님 이야기. 아, 요 이야기도 읽어드릴게요. 장사가 잘 안 되는 집의 공통점은 고집과 신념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건 이래서 안 돼, 쓸데없는 소리야 라고 생각하면서 상황이 나아지면 괜찮아지겠지, 고객들이 내 음식 맛의 가치를 몰라주는 거야 라고 믿어버린다. 자기는 신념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고집일 뿐이다. 그럼 그 가게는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 많은 가게들이 어떤 그 진입 장벽에 있어서 최고의 그 예를 들어 노래방으로 설명할게요. 노래방. 노래방이 최고에 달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뭐 지금도 노래방 계속 하시지만 그때 사람들이 막 어 이게 잘 되는가 봐, 잘 된다 하고 그때 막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최고로 올라갔을 때 들어왔으면 이제 내리막길밖에 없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은 그때 다 정리하고 나왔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어떤 장사를 하면서 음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내 방식대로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가르쳐줘도 그렇게 안 해. 내 방식대로만. 근데 장사에는 그게 아니라 어, 어떠한 좋은 음식을 만들어야겠다. 이러한 신념은 좋지만 고집과 이것들을 헷갈리게 되면 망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 프랜차이즈 사업을 차근차근히 준비하라 있는 내용입니다. 일에 미친 사람은 성공한다. 어, 이런 얘기겠죠. 어, 미쳐야 미칠 수 있다. 어, 멋있다. 자, 먼저 할 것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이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미친 듯이 하면 성공이 따라온다. 최소한 일에 미친 사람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때 필요한 건 열정이다. 열정이 성공을 부추기는 휘발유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은 이 사실을 모르고 포기한다. 성공이 눈앞에 있다고 믿고 일에 미쳐야 한다. 사람들이 많이 저기 헷갈려 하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할 것입니까? 아니면 뭐 돈 버는 일을 해야 될 것입니까? 뭐 제일 좋은 건 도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건데 문제는 좋아하는 일을 좋아할 때만 한다는 거죠. 좋아하는 일을 끊임없이 계속하면 그게 분명히 돈이 되더라고요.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을 때만 해. 아, 이건 게으른 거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자, 다음은 이 장.
인사만 잘해도 반은 성공이다 중에서입니다. 장사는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기 때문에 상대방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먼저 좋은 말을 걸어주고 무엇보다 진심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노력이 나에게 돌아와 좋은 일이 생기기 마련이다. 무조건 잘 되는 사람들은 고객을 진심으로 대하고 인사를 잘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 육 개월이 걸리냐 일 년이 걸리냐의 문제지 무조건 성공한다. 이렇게 있습니다. 음식을 어, 배달을 했는데 컴플레인 전화가 왔대요. 그래서 아 이게 여기에 무슨 벌레가 들어있다. 그래서 가서 직접 가서 봤답니다. 그랬더니 그 벌레는 우리 주방에서는 볼 수 없는 벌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죄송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죄송합니다. 어쨌든 불편하게 드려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 벌레는 저희 주방이나 이 지역에 있는 벌레가 아니고 아마도 배달을 하거나 다른 이슈 때문에 생겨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음식을 드시면서 불편하셨기 때문에 새로 음식을 또 드리겠습니다 하고 갔다는 거예요. 아, 쉽지 않죠. 네, 말도 안 되는 고집 피우는 사람들 앞에서, 진상 고객 앞에서. 하지만 진상 고객도 고객이기 때문에 지혜롭게 대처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자, 제삼 장 Black consumer 이렇게 대응하라. 이 있는 내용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려야 한다. 자신의 감정조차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돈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 현명한 사람은 돈을 심장이 아니라 머리에 둔다라는 말이 있다. 즉, 현명한 부자는 자신의 감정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다. 돈을 벌 때 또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절대로 감정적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 돈을 절대로 감정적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 돈이 좀 있다고 와, 써, 써, 써! 돈이 없다고 아이고 이게 죽겠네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겸손하셔야 합니다. 자, 제삼 장 최소한 오 년은 버텨야 성공할 수 있다에 있는 내용입니다. 내 목표가 현재 있다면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포기하게 된다. 하지만 내 목표가 멀리 있다면 지금 당장의 하루가 좋지 못하더라도 먼 훗날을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다. 그러니 목표를 너무 짧게 잡지 마라. 오 년 정도 버틸 자신이 없다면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어, 이것도 너무 중요하죠. 그러니까 자본금을 튼실히 갖추고 하라는 거죠. 내가 한 달 벌면은 다 채워질 거야 라는 막막한, 막연한 상상은 장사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것은 뭐냐면 오늘이 나의 베스트 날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의 베스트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사 장 통장에 이백억이 찍히자 삶이 허무해졌다. 오, 기뻐할 것 같은데 읽어볼게요. 부자는 꿈만 꾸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은 꿈만 꾸지만 부자는 무조건 실천한다. 태어날 때부터 부자인 사람을 제외하고 아무 실천도 하지 않는데 부자가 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밭에 씨를 뿌려야 가을에 곡식을 거두는 것처럼 실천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없고 부자가 될 수가 없다. 부자는 부자가 되기를 실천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기를 꿈꿀 뿐이다. 부자는 한 번의 실천으로 평생 돈을 번다. 그렇죠.
네, 꿈만 꾸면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꿈을 향해 나아가야 꿈과 가까워지고 꿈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제사 장, 기회가 찾아오는 게 아니라 기회는 내가 만드는 것이다. 그렇게 운이 좋게 기회가 자주 왔다면 유튜브를 한 지 삼 년 만에 알고리즘이 터지지도 않았을 것이고, 어, 후참잘 매장이, 이게 후참잘이에요. 후라이드 참 잘하는, 어, 치킨 닭집? <laughs> 어, 매장이 이백 개 가까이 늘어나는데 칠 년이 걸리지 않았을 테니까. 그러나 기회가 오지 않으면 내가 그 기회를 만들면 된다. 밑바닥부터 올라가는 것이다. 중간에 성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그냥 그날 해야 하는 것을 하면서 묵묵히 버티다 보면 기회가 생긴다. 기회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이다. 그렇죠. 공감합니다. 묵묵히 누가 이러니 저러니 뭐 얘기를 해도 너는 떠들어라 나는 나의 길을 간다 하고 꾸준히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이 찾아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 나는 장사의 신이다. 네, 임대표의 책잇아웃에서 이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천만 원 창업 자금으로 이백억을 매각한 치킨 프랜차이즈의 성공 신화. 여러분들 이 책 내용 한번 들어보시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임대표의 책잇아웃은 또 다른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화이팅!
Please, please, please. 별들에게 가서 shooting star 얻어 올리고 넌 아무것도 모른 채 널 소원을 말하고 oh. 근데 그건 벌써 주문이 돼 있어. 비 오는 날 무지개 피는 거잖아. I told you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